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자, 오늘은 눈 뜨자마자 바로 해도 부담스럽지 않은 십 분 모닝 요가 플로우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매트에서 시작할게요. 자리에 누워서 시작하겠습니다. 자리에 누운 상태로 다리는 골반 너비, 골반 너비보다 조금만 더 넓게, 양팔은 깍지를 껴서 팔을 뒤집어 위로 끌어올립니다. 자, 이제 팔다리를 위아래로 길게 뻗었다가 힘을 뺄 거고요. 한 번 더 팔다리를 위로 길게 밀었다가 힘을 뺍니다. 한 번 더 팔을 누가 위에서 잡아당기고 다리는 누가 아래에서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내 몸을 위아래로 길게 뻗어줍니다. 수고하셨어요. 그대로 나의 오른 무릎을 구부려 무릎 위에 깍지를 낍니다. 발끝은 둘 다 편안하게 두셔도 좋고요. 지금 호흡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 무릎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호흡합니다. 편안한 호흡. 호흡에 들여 마시는 숨에 지금 천천히 상체를 위로 끌어올릴 거고요. 나의 왼다리도 바닥에서 살짝 떼주겠습니다. 이제 호흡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반대쪽으로 바꿔줍니다. 다시 한번 호흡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오른쪽 다리로 바꿔줍니다. 이제 호흡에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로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바꿔줍니다. 두 번만 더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천천히 상체는 자리에 눕히실 거고요. 왼다리도 바닥으로 그대로 나의 왼손으로 오른 무릎을 잡아 왼쪽 바닥으로, 나의 오른팔은 오른쪽으로 뻗으며 시선은 오른쪽 호흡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나의 다리를 바로 할 거고요. 반대 나의 왼다리를 구부려 역시 무릎 위에 깍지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자, 다시 호흡에 들여 마시는 숨에 상체는 들어 올릴 거고요. 이제 나의 오른다리까지 바닥에서 살짝 뗍니다. 호흡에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를 반대쪽으로 바꿔 몸쪽으로 당겨줄 거고요. 다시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번에는 호흡에 들여 마시며 반대쪽, 내쉬면서 반대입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상체와 다리를 바닥에 내려놓으시고 나의 오른손으로 왼다리를 오른쪽 바닥으로 시선은 왼쪽, 가볍게 트위스트 호흡합니다. 이번엔 천천히 다리가 제자리로 돌아오게 하셔서 양무릎을 세운 상태로 무릎을 양옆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주세요. 자, 이제 브릿지 포즈를 할 겁니다. 다리는 골반 너비 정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무릎 아래에 나의 발 뒤꿈치가 오도록 해주세요. 발은 십일자 골반 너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양손은 엉덩이 옆을 짚은 상태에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엉덩이를, 골반을 위로 끌어올려 허리 척추 기립근의 힘이 꽉 엉덩이 위쪽에 힘이 들어간 걸 느끼세요. 내쉬면서 천천히 낮춥니다. 들여 마시면서 내쉬면서 내려갈 거고요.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갈 겁니다. 자, 이번엔 나의 오른 다리를 발끝을 밀어 위로 끌어올리시고요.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낮춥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마지막 들여 마시고 올라가서 자세 유지합니다. 우, 힘 많이 들어가죠? 호흡 세 번만 더요. 하나, 둘, 셋. 천천히 후, 골반을 낮출 거고요. 그대로 발끝을 당겨 나의 양손으로 가능한 만큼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줍니다. 햄스트링 많이 당길 거예요. 호흡합니다.
자, 이제 천천히 다리는 놓아 다시 골반 너비, 발목이 무릎 아래 제자리로 돌아가게 해줄 거고요. 다시 나의 왼다리를 발끝이 밀어 길게 뻗어줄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낮출 거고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올라가 자세 유지합니다. 자세 유지, 호흡. 천천히 골반을 낮추고요. 발끝이 당겨 양손으로 가능한 만큼 다리를 몸쪽으로 당겨 햄스트링이 충분히 이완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양무릎을 모두 구부렸다가 다리를 폈다 접는 반동으로 롤링입니다. 호흡은 놓으면서 들여 마시고 일어나면서 내쉽니다. 세 번 더. 하나, 둘. 마지막에는 다리를 힘차게 굴러서 자리에서 일어날 거고요. 매트 앞에서 다리는 골반 너비, 등은 완전히 동그랗게 말며 천천히 내 몸을 자리에서 일으키겠습니다. 매트 앞에 산자세로 설게요. 엄지발가락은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산자세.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확장, 가슴까지 끌어올리며 시선도 엄지손가락, 팔은 위로 끌어올리세요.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상체는 다리와 밀착하세요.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내쉬면서 천천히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이번엔 가슴까지 좀 더 열어 backbending. 내쉬는 숨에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 다리와 밀착. 들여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면서 한 번 더 밀착. 들여 마시며 머리 위로 확장, backbending까지 내쉬면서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이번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체어 포즈, 우트카타사나 자세를 잡습니다. 무릎의 각도 구십 도, 허벅지와 상체의 각도 구십 도 그대로 양손은 무릎 위에 내려놓습니다. 체어 포즈 상태에서 cat and cow를 함께 할 겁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가슴을 최대한 앞으로, 배꼽이 앞으로 쑥, 허리가 쑥 들어가게 내쉬는 숨에 등을 최대한 뒤로 쑥 밀어줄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시 한번 가슴을 최대한 앞으로 내밀어줄 거고요. 내쉬며 등을 최대한 뒤로 밀어줍니다. 시선까지 따라갈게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시선 뱉고, 이번엔 자연스러운 척추 라인을 만든 상태에서 양팔은 몸 옆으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오른팔을 끌어올리시고 왼팔은 뒤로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이동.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척추 위로 길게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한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양팔 모두 위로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들여 마시며 척추 길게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다리를 뒤로 가져가서 down dog으로 이동할게요. 손바닥 전체가 바닥에 닿게 해주시고 down dog 자세 정확하게 잡으세요. 자, 먼저 나의 오른 무릎을 구부려 왼쪽 골반이 위로 삐죽 올라가게. 다시 발을 바꿔 반대쪽으로 다시 발을 바꿔주세요. 한 번 더 발을 바꿔줍니다. 다시 오른 무릎을 구부릴 거고요. 왼 무릎을 구부립니다. 양무릎을 모두 펴서 골반은 양옆으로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나의 골반 옆부분은 옆구리까지 시원하게 이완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플랭크 포즈로 자세를 옮겨갈 거고요. 내쉬는 숨에 천천히 팔을 구부려 몸을 바닥으로 낮춥니다. 다리는 골반 너비 엄지발가락부터 새끼발가락까지 모두 바닥에 닿게, 양손은 어깨에서 한 뼘 정도 떨어진 곳에 둘게요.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천천히 상체를 끌어올려 시선 정면, 내쉬는 숨에 천천히 팔꿈치를 세우며 몸을 낮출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갈 거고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내려갑니다. 마지막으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상체를 최대한 끌어올리고 목에 특별한 이상이 없으시다면 고개까지 위로 최대한 끌어올리세요. 호흡합니다. 천천히 상체를 낮출 거고요. 그대로 양손은 가슴, 상체를 밀어 puppy pose 함께 합니다. 골반은 무릎 위에 있는 상태에서 양손을 조금 더 앞으로 보내 어깨는 지그시 눌러줄 거고요. 이마나 턱이 바닥에 닿게 어깨 충분히 이완시켜 줄게요. 천천히 어깨를 들어 다시 엉덩이는 뒤꿈치 이마가 바닥, 몸의 긴장 푼 차일드 포즈. 등을 동그랗게 말며 천천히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무릎은 붙이시고 엉덩이가 뒤꿈치에 닿게 척추는 곧게 펴서 양손은 무릎, 시선 배꼽에서 호흡을 들여마시는 숨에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내쉬며 제자리 들여마시고 내쉴게요. 한 번만 더 들여마시고 내쉽니다. 반대쪽으로 가지요. 들여마시고 내쉴게요. 들여마시고 한 번만 더 들여마시고 내쉴게요. 천천히 고개를 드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 십 분 모닝 요가 플로우 여기까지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시작해도 무리 없는 동작들로 구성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매일 아침 상쾌하게 시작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나마스테. 수고 많으셨습니다.